<laughs> 안녕하십니까. 웃음 톡톡톡톡톡 정연기 강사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정연기 강사도 잘 지냈습니다. 요즘 웃을 일이 없죠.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나라도 어렵고 우리 삶도 지금 어렵고 우리 애들도 지금 학교를 못 가서 어렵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발달이 돼 가지고 또 이게 전 세계로 지금 확산이 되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또 잘 대처를 해가지고 지금 조금 많이 줄어드는 편인데도 그래도 끝까지 종식될 때까지 여러분들 자기 면역력을 키울 수 있도록 단백질 섭취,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드셔야만이 몸이 튼튼해야 이 병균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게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웃음이다. 웃음은 우리에게 20가지 이상을 주는 좋은 호르몬을 생성하게끔 해주는 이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요소는 웃을 때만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 어려울수록 웃어주세요. 그러면 이 힘든 일도 잘 풀리게 될 겁니다. 오늘 정연기 강사하고 같이 웃음에 공부를 해보실 건데요. 오늘은 제가 웃음 다이어트에 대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웃음 다이어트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밥을 안 먹고 빼는 식단으로 해서 빼는 다이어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또 이렇게 웃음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팍팍팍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사람, 일본 사람, 미국 사람 이렇게 식인종 마을에 가게 되었습니다. 식인종 마을에 가니까 추장이 과일 10개를 구해오라는 미션을 준 거예요. 그런데 요 세 사람 중에서 미국 사람이 제일 먼저 과일을 구해왔습니다. 사과 10개를 구해온 거예요. 근데 이 추장이 똥구멍에다가 10개를 다 집어넣어라 미션을 준 거예요. 근데 이제 웃지도 마라 조건이 있어요. 웃지를 마라, 그 다음에 소리 지르지 마라, 그 다음에 눈물을 흘리지 마라, 이렇게 했습니다. 했는데 미국 사람이 세 번째, 한 개 넣고 두 개 넣고 세 번째 너무 아파가지고 비명을 지르 말았어요. 아! 비명을 지르니까 추장이, 식인종 추장이 죽여버렸습니다. 그 뒤에 한국 사람이 또 과일을 10개를 가져왔네요. 마침 다행히 딸기를 10개를 가져왔어.
너희들도 그거를 10개를 똥구멍에다가 집어넣어야 된다. 똑같은 조건을 또 줬어요. 그렇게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지나니까 그만 웃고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죽여라! 아웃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국 사람하고 한국 사람하고 이제 하늘나라로 올라가고 있는 중에 미국 사람이 한국 사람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잘 넣다가 너 웃었니? 이러니까 아니, 안 웃을 수가 없다고. 저기 넣고 있는데 저 멀리서 일본 사람이 파인애플 10개를 들고 오더래요. 그래가 너무 무서웠다는 얘기. <laughs> 재밌습니까? 재미없어도 웃어야 돼요. 우리는 리액션이 중요합니다. 웃어야만이 우리가 가짜 웃음도 어떻게 된다? 웃는 걸로 인식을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음으로 <laughs> 웃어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 웃음은 만병의 통치약, 보약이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근육은 우리가 605개가 있어요. 뼈는 206개. 예. 그리고 얼굴 근육은 몇 개가 있느냐 하면은 80개가 있습니다. 이 웃게 되면은 오장육부가 튼튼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웃음은 건강해진다, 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무조건 웃을 때 배가 땡겨야 됩니다. 배가 땡겨야만이 어떻게 되죠? 배에서 운동이 됩니다. 그리고 아파야만이 배가 땡긴다 그러죠. 그게 운동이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이제 우리가 첫 번째로 배꼽 잡고 웃기인데, 이거는 박장대소입니다. 15초 이상, 거의 1분에서 가까이 이상 웃어줘야 뭐가 좋냐면은 마사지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꼽을 잡고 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박장대소. 이렇게 해야만이 살이 빠진다 보시면 됩니다. 자, 15초 동안 저번에 배운 거 있죠? 15초 동안 웃어 보겠습니다. 박수치고 발 구르고 온몸으로 한번 웃어 보겠습니다. 시작! <laughs> 아이고 배야. <laughs> 1분 동안 좀 더 웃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밤이어서 큰 소리를 많이 못 웃겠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웃어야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긴장 완화, 그 다음에 온몸 혈액이 우리 몸에 돌면서 얼굴이 밝게 되죠. 그러므로 해가지고 우리 몸이 튼튼해진다. 첫 번째 이렇게 해서 1분 동안 매일 저녁에 웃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웃으시려면 두 번째, 자, 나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뭐 방 안에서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해야 됩니까? 그렇죠. 뭐 화장실을 정한다든지 아니면 창고, 못 쓰는 창고에 내가 가서 웃는다든지 이렇게 웃어줘야 거기서 이제 포복 절도를 하면서 웃어줘야 됩니다. 이것도 1분 정도 이렇게 웃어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빼고 싶은 특정 부위를 신경 써서 이제 보면서 웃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가 첫 번째, 뱃살을 빼야 되겠다. 그러면 배를 보고 열심히 주물러 주면서 웃어줘야 됩니다. 뱃살을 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문질러 주든지 아니면은 두들겨 주든지 두들겨 주면서 웃어줍니다. <laughs> 뱃살아 빠져라. <laughs> 뱃살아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laughs> 오, 빠진다 빠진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진짜 배가 오장육부가 튼튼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배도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아, 배가 너무 땡기고 아픕니다. 이러면서 뱃살이 빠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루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꾸준히 10회 정도, 하루에 한 10회 정도 해줌으로 해가지고 그건 한 달 정도 해보시면은 뱃살이 빠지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또 두 번째로 뭐냐면은 항문을 조으면서 엉덩이 up 시키는 운동입니다. 엉덩이, 아까 뱃살을 우리가 뺐잖아요. 그런데 이제 엉덩이를 hip up을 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엉덩이 힘을 줘야죠. 그럼 항문을 조았다 내렸다 조았다 내렸다 꽉 하면서 웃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또 항문 주위가 또 튼튼해져야 어떻게 됩니까? 치질도 없어지고 또요, 변비 개선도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똥꼬에 힘을 꽉 주면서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1분 동안 준비 시작. <laughs> 똥꼬에 힘 꽉. <laughs> 예, 할 거는 동안 웃음입니다. 동안 웃음은 어떠냐면 우리 몸, 이 탄력, 이 얼굴, 제 얼굴이 지금 동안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40 중반인데, 그래도 얼굴 한번 보세요. 20대 초반 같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웃고 가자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자, 우리가 동안 웃음을 할 때는 이 탄력이 있어야 돼요. 피부가 쭈글쭈글하면 안 됩니다. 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혓바닥으로 바람을 넣은 다음에 혓바닥으로 이렇게 온 천장이고 잇몸이고 돌려주면서 이를 풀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것도 한 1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람을 넣으세요. 응? 그러면서 웃어주는 겁니다. 빠지면서 웃어주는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laughs> 자, 이것도 10회 정도 웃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운동은 어떤 게 운동이에요? 내가 편할 때까지 한다는 건 운동이 안 됩니다. 내 몸에서 땀이 나고 힘들다 할 정도가 돼야 그때 정도, 그 정도 하시려면은 모든 운동이 한 10회 정도 반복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몸으로 기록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제일 재밌었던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는 우리가 요즘 휴대폰이 있잖아요. 휴대폰에 메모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동영상 기능, 지금처럼 이렇게 유튜브 찍듯이 동영상 기능, 그 다음에 사진 기능, 사진을 찍어서 기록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사진을 보잖아요. 우리 애기들하고 경주월드에 놀러 왔다. 그러면 그때 사진을 보고 <laughs> 즐거웠던 얘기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동영상도 봅니다. 동영상도 보면서 오? 내가 이럴 때도 있었나? <laughs> 이렇게 웃어주는 거예요. 메모도 재밌는 글도 보면서 웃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만이 여러분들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먼저 또 중요한 게 뭐냐?
다이어트는 이 웃음은 혼자 웃는 게 아니다. 혼자 웃으면 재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굉장히 힘이 듭니다. 저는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혼자라도 웃지. 여러분들 맨 땅에 그냥 벽 보고 웃는다 생각해 보세요. 이 웃음이 잘 안 나옵니다. 이 웃음도 연습이다. 그런데 혼자 웃는 것보다 어때요? 2명, 3명 같이 웃는 게 효과도 33배나 됩니다. 여러분들 같이 웃으세요. 그러면 전염성이다. 오늘 여기까지 웃음 다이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너무 재밌지 않아요? 웃으면 특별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정석이 없습니다. 그냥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박수 팁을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씨구 절씨구 박수입니다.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얼씨구 짝, 절씨구 짝, 얼씨구 절씨구 짝짝, 이렇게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준비 그러면 야! 한번 외치고 하겠습니다. 준비! 야! 시작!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얼씨구 짝, 절씨구 짝, 얼씨구 절씨구 짝짝. <laughs> 너무 잘합니다. 자, 조금 틀리면 어때요? 틀리면 뭐가 나온다? 웃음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웃음은 완벽할 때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틀렸을 때, 남이 틀렸을 때 나오는 게 웃음입니다. 그럼 조금씩 틀릴 수도 좋죠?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웃음, 사랑해 몰라 박수입니다. 사랑해 사랑해는 사랑의 하트 모양으로 사랑해 사랑해 짝짝. 몰라는 어때요? 팔을 꼬면서, 팔을 이렇게 하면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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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준비! 야! 시작! 사랑해 사랑해 짝짝, 몰라 몰라 짝짝, 사랑해 짝 몰라 짝, 사랑해 몰라 짝짝. <laughs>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아, 자, 오늘 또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 10분 정도 이렇게 하셨는데, 아, 땀이 납니까 안 납니까? 저는 지금 굉장히 몸이 덥습니다. 그만큼 혈액순환이 잘 됐다는 거고, 이게 운동 효과를 봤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1분, 2분, 3분 동안 이렇게 박장대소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노 젓는 거 있죠? 노 젓는 거 한 3분, 5분 한 거하고 똑같은 운동 효과를 나타냅니다. 여러분들 이 웃는 것만 잘 하셔도 100m 달리기를 하는 거와 똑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게 이 웃음 운동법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오늘 웃음 다이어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시리즈로 웃음의 또 다른 좋은 내용을 갖고 여러분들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자기 몸은 자기가 챙기고 그 다음에 내가 건강해야 또 어떻게 됩니까? 내 가족이 건강한 겁니다. 내가 웃어야 우리 가족이 웃는다. 여러분들 항상 명심하시고 항상 하루에 3분 이상씩 웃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 갖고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웃음 똑똑똑똑 정재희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